오늘의 시범은 금속 질감의 나사이다. 일단 피치 블랙으로 어두운 면을 싹 잡아주도록 하자. 어둠을 잡을 때 묘사할 거리들을 미리 만들어 두어도 좋다. 패스 중간 톤은 짧게 잡아주고 반사광에 블루 계열 색을 넣어주자. 패스 그레이를 쓸 때는 물 조절을 잘 하거나 화이트를 섞는 게 좋다. 나사 구멍 부분의 음지에는 파란색의 데이비스 그레이를 섞어서 자연스러운 톤을 만들어 주었다. 밑면에도 난반사 묘사를 해주고 닦아내기를 해준다. 이제 색연필 묘사의 시간이다. 꺾이는 면 위주로 강약을 잘 주면서 묘사해준다. 화이트 색연필로 면을 떼어주고 반짝이도 넣어준다. 마지막으로 화이트를 찍으면 간지나는 나사못 완성이다.